You give me butterflies when you smile, and it feels so good. I just can't hide. I wanna hold your hand, but I get too shy. Just me and you.
여러분 안녕. 전 오늘 숙대생. <laughs> 오늘 숙대생으로 사는 vlog를 찍을 건데요. 왜 이렇게 왔냐면 요즘 하는 약간 스킨케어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시험 기간이니까 좀 연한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안 그러면 좀 눈에 튈 것 같아서 연한 메이크업을 하려면 피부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즘 하는 스킨케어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런 몰골로 <laughs> 나타났습니다. 제가 올리브영 알바를 했었잖아요. 작년 이맘때쯤에 한창 올리브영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래서 미백 제품을 조금 많이 써봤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좀 많이 써봤거든요. 왜냐면 얼굴이 하도 칙칙해가지고. 근데 요즘 이 두 개가 진짜 효과가 좋아요. 메디큐브의 PDRN 화장품이거든요. PDRN이 뭐냐? 제가 PDRN에 대해서 뭘까 하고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연어에서 추출한 되게 좋은 성분이래요. 미백의 효과가 되게 좋은. 그래가지고 아, 이게 PDRN이구나. 그래서 통이 이렇게 약간 예쁜 핑크색. 일단은 이렇게 여기 짠! <laughs> 아니, 이건 아직 변하기 전이에요. 이게 약간 라이스 페이퍼처럼 그냥 이런 패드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마법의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젤리가 됐습니다. 전 진짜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진짜 신기해요. 진짜 젤리 같아. 이렇게 올려도 너무 젤리 같아요. 제 이 퍼석퍼석한 피부에 빨리 올려서 이 모습을 빨리 사라지게 하겠습니다. 완전 촉촉해져가지고 거의 다 비쳐요, 제 피부가. 이거 붙인 거예요. 이게 늘어나요, 이렇게. 젤리 같아가지고. 그래서 얼굴에 이렇게 맞게 붙여줍니다. <laughs> 아니, 젤리를 보니까 젤리를 먹고 싶어져가지고 자꾸 젤리 젤리 하니까 젤리를 먹고 싶은데 사실 얘는 콜라겐이잖아요. 얘는 그냥 진짜 젤리일 뿐인데 비슷한 것 같다. 그러니까 아니, 패드 붙여놓고 있는 동안 이게 약간 흔적이랑 이 젤리 패드가 흔적이랑 잡티를 좀 없애준대요. 없어지는 시간을 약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젤리 먹고 싶어서. 아니, 제가 시험 기간이라서 진짜 뭐가 자꾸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약간 피부톤만큼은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 약간 좋은 화장품을 쓰면 뭐가 올라와도 약간 피부 결 같은 게 되게 좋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은은하게 속광이 딱 올라오는 느낌? 예. 그럼 이 패드랑 같이 쓰면 좋은 앰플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지금 1위를 하고 있다는 PDRN 앰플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제가 쓰던 거 <laughs> 진짜 많이 썼어요. 너무 이게 뭔가 착착 감긴다 해야 되나? 그런 좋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와요. 뭔가 얼굴에 쓰면 얼굴도 약간 계속 같이 이런 색깔이 되는 느낌? 그거 알죠? 약간 괜히 이런 색을 쓰니까 정말 미백이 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원래 좀 노란 편이잖아요, 피부톤이. 근데 미백이 확실히 돼요. 이게 그 패드로 한번 얼굴 싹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이렇게 흔적 고민 부위에 한 번 더 이 앰플 레이어링 시켜주면 진짜 잡티가 정말 옅어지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제형감은 약간 쫀쫀해요. 제가 약간 쫀쫀한 앰플을 좋아해서 되게 쫀쫀한데 그렇다고 마무리감은 또 산뜻한 편이라서 아침 저녁으로 약간 사계절? 그리고 어떤 피부 타입이든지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 Before, after. 약간 얼룩덜룩하게 피부에 잡티가 많으면 화장으로 아무리 가려도 약간 칙칙한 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꾸준히 써보니까 확실히 하얘지고 좀 피부 속부터 맑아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좋습니다. 어때요? 확실히 찹쌀떡같이 쫀쫀하고 약간 피부에 형광등을 탁 킨 것 같은, 조금 키긴 했는데 근데 이거 꺼도 똑같다. 이게 광을 제가 보여주려고 킨 거지 좋습니다. 그럼 이제 피부 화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션 올려줄게요. 아주 기초 공사가 잘 돼서 잘 올라갈 것 같아. 잘못. 어머. 짠! 쿠션 바르고 왔어요. 근데 진짜 화장 진짜 잘 먹었다. <laughs> 너무 잘 먹었다. 저 얘기하는 거 아니고 화장이 잘 먹었다. 아무튼 이거 화장하기 전에 써도 그 마무리감이 진짜 그 끈적거림? 그런 게 없어가지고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화장. 똥손데도 광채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화장하고 얼른 배고프니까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메이크업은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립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메이크업 완성! 저 이제 빨리 숙대 가보도록 할게요. 또 지각했어요. <laughs> 얼른 등교해야지. 숙명여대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다녀올게요. 안녕! 숙명여대. 여러분, 숙명여대가 보안이 조금 세서 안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아무나 들어갈 수는 없는데 그래도 겉에서 좀 둘러봤을 때 느껴진 거는 분위기가 진짜 좋다? 학생들끼리.
그러니까 그 숙명여대 상징이 눈송이거든요. 눈송이. 눈송이가 그려져 있는 그런 건물들 사이로 학생들이 막 도란도란 나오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래서 여대를 가는구나 싶기도 하고 괜히 막 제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남산이 막 이렇게 보이고 학교 위치가 너무 좋아서 학교 다닐만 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숙대가 제2의 고향이라고 <laughs> 할 정도로 숙대에 맛집이 너무 많아서 좀 숙대를 좋아하거든요. 네, 너무 좋다. 여기 오니까 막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이제 맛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눈송이에요. 학교 마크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처에 공원이 있어서 와봤는데 여기가 효창공원이에요? 아쉽게도 여긴 유아 동네 숲차였습니다. 여기 운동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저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효창공원 맞았네. 여기 선조들의 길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다양한 기념점. 좋아요. 진짜. 역시 제 제2의 고향이에요. 살기 너무 좋다. 숙대 다니는 사람 너무 부러워요. 이게 눈송이에요, 눈송이.
뭔가 의미가 있고 기억에 남을.
김치볶음밥? 즉실 파스타. 근데 혹시 남길 수도 있어서 약간 이거 들고 왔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프다. 버섯.
버섯이랑 소스랑 진짜 잘 어울린다. 약간 버섯 스프 맛이 나는데 조금 꾸덕한 버섯 스프 맛? 와, 김치볶음밥이 진짜 양식집에서 팔면 이런 맛이 날 것 같아요. 렌치 소스랑 진짜 잘 어울린다. 되게 부드러운 김치볶음밥이에요. 거의 안 남겼어. 제가 원래 오늘 학교에 가는 날이거든요. <laughs> 근데 무슨 퀴즈를 본대요. 비대면으로 하고 퀴즈를 매주 보는데 아무튼 지금 이 시간이 퀴즈 보는 시간이라서 얼른 카페를 가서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카페를 가려고 하는데 언니가 또 학교 끝났다 해서 언니를 데려왔습니다. <laughs> 언니가 또 언니랑 저랑 숙대 오는 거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 이 카페를 가는데 언니를 안 데려간다면 언니한테 좀 큰일이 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언니를 데려왔어요. <laughs> 카페에 가볼게요. 와플하우스 시작이야? 올해는 처음 와요, 여기를. 매년 왔는데. 여러분 진짜 충격이에요. 제가 딸기 빙수를 시키고 왔는데 13,000원이 됐어요. 원래 얼마였지? 9,500원. 아니 내가 20살 때 처음 왔을 때는 9,000원이었고 20살 후반에 갔을 때는 9,500원이었는데 작년에 갔을 때 10,500원이랬거든? 근데
맞아, 작년에 그래도 10,000원 넘었어.
10,500원이랬는데 13,000원?
거의 대자화네.
네, 맛있으니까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 시험 보는 재은이. 빨리, 아 이런 거 하지 말고 빨리 봐.
알겠어, 알겠어.
리디. 여러분 시험을 끝냈어요. 잘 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찍어줄까? 아. 나도 먹어볼게요.
어, 너 거기부터 먹어?
얼음이랑 이 딸기 얼음도 진짜 맛있는데.
귀 싫어.
아무리 비싸져도 이 맛이면 먹어야죠. 사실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제 인생 맛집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여기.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뭐 아이스크림도 뭔가 남달라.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사실 약간 배고파서 좀 맛있게 먹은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기는 우리 항상 배부른데 알지? 여기 다 돈하고 지금 아이스크림
먹은 지 한 몇 분 만이지?
5분.
5분? 저희 거의 다 먹었어요. 진짜 진짜 이 우유만 남아도, 아니 이 얼음만 남아도. 근데 옛날보다 좀 생딸기가 된 것 같아요. 옛날엔 조금 더 절인 딸기청 느낌이었는데 가격이 오르더니 조금 더 딸기가 맛있어졌어요. 아니 웃긴 게 마지막에 남은 이 얼음이 거의 제일 맛있어요.
내가 마시고 싶은데 내가 양보한 거야.
제가 샀어요, 진짜. 아, 진짜 솔직히 이거는 한 그릇 혼자 먹을 수 있다. <laughs>
난 완전 가능.
먼데이피크닉? 어.
조금 초코.
잠깐만. 뭐나 얼굴이 뭐. 남영역 잉어빵. 8,000원어치 주세요. 든든하다, 든든해. <laughs> 저 12마리 포장했어요, 12마리. <laughs> 그냥 완전 다 비치죠? 완전 시스루 옷을 입었어요, 시스루. 나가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1년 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다. 말이 돼요? 말이 안 된다, 진짜. 뜨거워.
다 먹었어요.
오늘 딱 9시까지 지금 바로 올리브영 앱에서 만나보세요.
Sunday, 아니 먼데이 피크닉에서 휘낭시에를 먹어볼 거예요. Salty 초코? 이게 salted caramel.
너 먼저 먹어봐.
같이 먹자.
그래?
맛있어. 완전
초코맛도 먹어봐. 번갈아 가면서 먹어야 맛있어.
오늘 여기 찐득찐득하고 바삭바삭하고, 여기가 진짜 유명한 게 제가 숙대를 갔다고 그 스토리에 살짝 올렸는데 어떤 분이 그러면 왔으면 먼데이 키친, 아니 먼데이, 여기 이름 너무 어려워.
음!
왔으면
먼데이피크닉.
먼데이 피크닉에 자색 고구마 크림 치즈 휘낭시에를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아니야, 그냥 고구마 크림치즈 휘낭시에야.
<laughs> 그래?
자색 고구마라는 거 없었어.
아, 그래?
네가 산 게 자색 고구마 칩이고.
아무튼 근데 그건 갔다 와가지고 봐가지고 몰랐어요, 저.
그거 하나 남았더라.
이거 맛있으면 나 갑니다. 곧 갑니다.
맛있지?
와, 진짜 맛있는 초코야.
휘낭시에는 겉바 속쫀이 진짜거든? 여기는 촉촉한 게 아니라 쫀득쫀득한 느낌이.
카라멜이 진짜 쫀득하다. 위에 그것 때문에.
음, 그렇지.
오늘 숙대생으로 잘 살았습니다. 안녕. 네, 씻고 왔어요. 이제 또 스킨케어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머리 이렇게 젖어있는 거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제 머리 말려서 떼볼게요. 어때요? 이렇게 즉각적으로도 광나면서 약간 환해진 게 보이죠? 신기해. 이제 제 최애 앰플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약간 밤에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서 코팅막을 씌워줘요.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제 미백 루틴은 끝입니다. 이렇게 제가 요즘 관리하는 메디큐브 앰플이랑 패드가 4월 올영픽 기간이라서 할인을 한대요. 특히 이 앰플은 1+1 기획이라서 두 개를 주는데 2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고요. 패드는 10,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이제 4월이라서 햇빛도 점점 세지고 미백 관리해야 되잖아요. 올리브영으로 가서 꼭 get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메디큐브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열어주셨는데요. 오늘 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5분께 이 앰플 기획 세트를 드린다고 합니다. 저도 꼭 참여해주세요. 안녕! 오늘 재밌었어요. 숙대생 안녕!